강석훈 산업은행 회장이 부산경제포럼 조찬 강연에서 동남권을 새로운 성장축으로 도약시킨다는 목표로 산은 부산 이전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관건은 역시 산은법 개정의 열쇠를 쥔 정치권과 지역사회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김유나 기자입니다.
복잡한
부산을 찾은 강석훈 산업은행 회장은 먼저 우리나라 경제 상황에 대해 봄날은 가고 저성장의 겨울에 들어섰다고 운을 뗐습니다.
그게 저희가
퇴보하고 있는 한국 경제의 재도약을 위해서 동남권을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노인과 바다라는
인구와 고용 상황 등을 빗대 부산의 현실을 노인과 바다로 표현하고 부산의 미래는 청년과 산업으로 제시하며 부산의 디지털 신산업도시, 해양 물류 허브도시, 금융 혁신도시 등 세계 미래상을 제안했습니다.
전국 세계적인
이백여 명의 상공인들의 관심사는 역시 산업은행 이전 문제. 강 회장은 산은의 부산 이전을 위한 행정 절차가 진행되고 있지만 관건은 산은법 조항이 조속히 개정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본점을 서울에 둔다는 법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 조항은 국회에서 바꿔줘야 하는 조항입니다. 언제 바뀌어질지 또 실제 바뀌어질지 잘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전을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하지만 강요가 아닌 자발적인 이전이 되고 축복받는 부산행이 될 수 있도록 지역사회와 정치권이 힘을 모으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산상공회의소도 지방 소멸을 막는 국가 균형 발전 차원의 산은 이전이 순조롭게 진행돼야 한다며 적극 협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국정과제에 들어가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걸림돌이 되고 있는 이 산업은행법 개정 문제에 대해서 정치권과 함께 빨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이런 가운데 수도권 등 민주당 일각에서는 정주 여건 등을 내세워 산은의 부산 이전을 노골적으로 반대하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어 향후 정치권이 산은 이전을 둘러싼 갈등 국면을 어떻게 풀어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